자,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들의 일관된 로망은 여섯 시 퇴근!
여섯 시 퇴근! 그 로망을 대변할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
라이브 방송, 이게 생각보다 홍보 효과가 대단하더라고요. 덕분에 우린 꽤나 유명한 직장인 밴드로 이름을 알리게 됐습니다. 팔로워도 수만 명이 넘었죠.
자, 긴장하지 말고 연습한 대로 해. 연습한 대로.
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로망 여섯 시 퇴근! 그 꿈을 이뤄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입니다. 어, 저희 첫 유튜브 라이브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이 역사적인 현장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그럼 저희 멤버를 소개할게요. 저는 엠씨와 드럼을 맡고 있는 고은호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준영 과장님. 과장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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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님! 빨리 빨리! 아, 끝났어요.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 예! 한때 청주 여고생만을 울린 기타리스트 임지성. 아! Come on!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민. 예, 예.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영. 아! 자, 마지막으로 저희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 호! 와! 자, 그럼 저희의 진짜 진짜 주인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바로 애프터눈의 가을달 가을 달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아, 저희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자, 그럼 힘차게 시작합니다. 가을달방 라이브! 자, 저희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보자. 아, 역시 밴드의 꽃 보컬 오빠, 보컬 오빠 멋있다는데, 자, 그럼 꽃이니까 꽃받침! 꽃받침, 꽃받침. 아, 좋아요. 자, 보자. 아, 피아노 치시는 분 너무 미인이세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시나요? 남자...
없어요. 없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죠? 무튼 없다고 하십니다. 자, 좋아요. 자, 아, 기타 치시는 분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신 것 같다고. 너무, 자, 한번 웃어, 웃어주세요. 나 긴장 안 했다! 웃어!
아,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기분 되게 좋으신 거예요? 자, 보자. 아, 춤추는 과장님 너무 귀여우세요. 우리 회사에도 이런 상사 있었으면 좋겠다라는데 이직 생각이 있으신가요?
어, 저희 팀원 다 같이 불러주시면
아, 회사 회사 채널이에요, 회사 채널. 어? 샛별이 저 지금 샛별이 샛별이랑 같이 보고 있다는데요? 아, 한번 놀러와 나중에 삼촌이 용.
야, 지금 학원 갈 시간이야!
야,
야, 잠깐 안 되네. 아니, 저기 안 보여.
안 보여요. 아, 일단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일도 여섯 시에 퇴근하고 보러 와요. 직장인 밴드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사랑합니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사랑합니다.